어? 그럴까? <laughs> 아, 또 몬베베 분들이 제 반응을 봤거든요. 엄청 이렇게 좋아해주고 하더라고. 음. <laughs> 갑자기 말로라면 잘 못해! 개인적으로 너무 영광스럽고 설레어가지고 어, 잠을 못 잤던 그런 기억이 있어. 어, 막 이렇게 해, 떨었지.
우리한테 먼저 작업 걸었나?
어떤, 어떤 작업을 걸었더라?
앞광고 작업?
그거는 이제 앞광고라기보다는 앞광고를 노렸다는 댓글들이 굉장히 많은데 정확해. 노렸어. 작전 성공. 여섯 개 부족해? 아이, 더 있니? 중요한 건 인스타에 철학이 있어. 인스타는 내 사진첩이 아니다. 시선을 좀 카메라를 보기보다는 약간 사선, 뭐 아래, 하늘, 음식을 썰어야 돼. 약간 이런 느낌. 이런 느낌. <laughs> 질문이 뭐였지? <laughs> 민혁이한테 좀 부탁을 하는 편이야. 찍어달라고. 나 오늘 무슨 날이니? <laughs> 오늘 잠 잘 자겠다 집에 가서. 있어. 드디어 찾았어. 아침 저녁으로 웰라주를 좀 발라주고. <laughs> 여기 있잖아. 여기 이 여기가 이제 몸의 그 쓰레기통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. 쓰레기통을 좀 이렇게 눌러주는 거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얼굴 근육을 풀어줘야 되는데 나 같은 경우 어떻게 푸냐면, 놀라지 마. 사람 없을 때 하고 그래. 사실 있을 때도 해. <laughs> 나 지금 내가 뭐라고 했는 건지 모르겠어 사실. <laughs>
웰,
웰라주 혹시 써보셨나요?
라,
라문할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.
주,
시카? 하... 오케이, 가보자.
시,
시간이 없어요.
카.
카드 들고 웰라주로 오세요. 히알? <laughs> 히알? 힘이 없는 피부를 갖고 계신가요? 알고리즘을 타고 웰라주로 오세요.